우리 말씀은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우리 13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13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요, 필수 기도 제목, 필수 기도 제목이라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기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라는 것은 대화죠. 누구와의 대화입니까? 하나님과의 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를 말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나의 욕망이라든가 나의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떼를 쓰는 곳은 아니죠. 기도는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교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8절과 9절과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하는 기도의 대상은 아버지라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세요. 아버지시라고. 아버지라고 말씀하세요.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아버지께 하는 게 기도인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자녀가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방인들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자기의 소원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기도할 때 중언부언하지 말래요. 말을 많이 하지 말래요. 아버지는 자녀의 마음을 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중언부언이라는 말은요, 무의미한 말을 반복하는 것을 말해요. 아무런 뜻도 없이 아무런 의미도 없는 말을 계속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 아들이나 딸이 와가지고 이렇게 <laughs> 제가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해요. 그럼 대화가 안 되죠. 지금 뭐 필요한데? <laughs> 계속 그냥 말이 안 통하잖아요. 이렇게 중언부언이라는 것은 의미도 없고 뜻도 없이 그냥 말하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아요.
일본에 들어온 어느 사이비 종교가 한국에 들어왔는데 그들이 주문처럼 외우는 말이 있어요. 뭐죠? 남녀호랑계. 이것을 계속 주문처럼 수천 번, 수만 번 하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대요. 그 사이비 종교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하는 것은요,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께 자녀로서 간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중언부언하지 말고 말도 많이 하지 말래요. 말을 많이 한다는 거 무슨 말이에요? 기도를 길게 해야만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하는 시간이 긴 사람에게 응답을 빨리 하고 기도를 짧게 하는 사람에게 기도 응답을 늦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버지를 신뢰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8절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기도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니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모든 것을 아신대요. 그럼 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방인들은요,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욕망이라든가 우리가 원하는 것이 뭔지 다 안다는 거예요. 그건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기도문이 9절부터 나옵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천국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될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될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이 기도는 하라는 거예요. 이 기도가 바로 9절부터 나와 있죠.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기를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반드시 해야 될 기도를 가르치신 거예요. 필수적인 기도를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필수적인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핵심적인 기도를 하라는 거죠. 어느 식당에 갔습니다. 식당에 갔더니 에피타이저가 나오죠. 에피타이저가 맛없어요? 맛있어요? 되게 달짝지근하기 때문에 맛있어요. <laughs> 그래서 에피타이저가 맛이 있어요. 에피타이저로 배를 채우다가 진짜 메인 디시를 드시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메인 디시는 먹지 못해서 집에 싸가지고 집에 왔더니 결국 나도 못 먹고 다른 가족이 먹기도 하죠. 제가 어느 중국 음식점에 갔습니다. 갔더니 이 기름으로 튀긴 과자가 나오더라고요. 이거를 연겨자에다가 찍어 먹는데 처음에 맛을 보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음식을 기다리는데 10분 정도 걸렸거든요. 10분 동안 그 과자를 계속 찍어 먹다 보니까 배가 불러버렸어요. 그래서 메인 음식을, 메인 디시를 제대로 즐기지 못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물론 횟집에 가서도 그렇죠. 횟집에 가서도 그 스키다시 먹다가 결국은 그 맛있는 회를 제대로 맛보지 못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원하는 우리의 욕망을 채우는 기도는요, 에피타이저예요. 달짝지근해요. 그냥 마음을 기쁘게 해줘요. 우리는 에피타이저에 만족하면 안 돼요. 뭘 먹어야 돼요? 메인 디시를 먹어야 되는 거예요. 메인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내가 누구나 기도할 수 있는 기도를 누구나 하면요, 그 에피타이저 먹는 거예요. 달짝지근해요. 근데 메인 기도는 뭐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이 주기도문이에요. 이 주기도문이 메인 디시인 거예요. 이 기도를 해야만이 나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기도문을 할 때도요, 주문처럼 하면 안 돼요. 혹시 보셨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새벽 예배, 저희 새벽 예배 설교 끝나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근데 영상으로 혹시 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요, 저도 주기도문을 하다 보면 목사일지라도요, 주문처럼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외울 때가 많거든요. 그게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기도할 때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하늘에 계신, 저 손을 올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손으로 움직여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을 우리가 용서한 것처럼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과 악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홀로 영광 받으소서. 제가 이렇게 손으로 표현을 해요. 왜 그런지 아시죠? 무의미하게 이 기도를 하지 않기 위해서요. 좀 내가 마음으로 표현하고 간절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새벽에 손을 움직여서 기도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은요, 메인 음식으로서, 메인 디시로서 반드시 해야 될 기도예요. 이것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인 줄 믿습니다. 이 필수 기도 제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거룩한 부담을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거룩한 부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천국 가는 티켓 하나 붙잡고 사는 삶이 아니라 내가 이 귀한 생명 얻었사오니, 영생 얻었사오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이 영생 얻었다면 내가 살 때에 그냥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는 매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죠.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거룩한 부담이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만드는 거예요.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내 가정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고 천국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영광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첫 번째 기도해야 되는 것은 뭡니까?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하늘의 뜻이 이곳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냥 내가 잘 되고 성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도 좋은 거지만요, 나의 작고 사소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 그렇게 쓰임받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났죠. 일본이요, 조선을 공격했습니다. 침공에 들어왔습니다. 그때 관군들이 거의 다 패했어요. 그리고 왕은 어디로 도망갑니까? 왕은요, 의주까지 도망가요. 어떤 학설에 의하면 압록강을 건넜다고 그러잖아요. 얼마나 무서운 백성을 버리고 다 도망가요. 그때요, 사람들이 일어났죠. 의병들이 일어났어요. 의병들이 있었어요. 이 의병들이 일어나가지고 그들은 훈련받은 군인이 아니에요. 그냥 농기구 가지고 싸운 거예요. 죽창 가지고 싸운 거예요. 그렇게 싸워서 승리하고 전사한 사람들 있죠. 의병장들 있죠. 곽재우라든가 조원. 조원은 500명과 함께 싸워서 다 몰살했죠. 근데요, 지금 우리 알고 있어요. 곽재우, 조원이라는 사람을 알고 있어요. 임진왜란의 전쟁 속에 먹고 살기 위해서 도망가가지고 숨었더라면 그들의 이름은 나오지도 않아요. 기억도 안 돼요. 근데 그 위기의 순간 속에 어떻게 하죠? 그들은 목숨을 바쳐서 싸웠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그들의 역사가 바뀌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살다가 천국 가는 것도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나 첫 번째 거룩한 부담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 내가 섬기는 뉴저지 새교회를 통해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이곳에 하나님이 임하시는 천국과 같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늘 기도하셔야 돼요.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저와 저의 자녀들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심령을 가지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뭡니까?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경제적인 자유. 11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기도를 잘 보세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언제요? 오늘 달라는 거예요. 오늘 today, 오늘 필요한 양식을 오늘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요. 왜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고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요, 내일의 음식을, 내일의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오늘 지금 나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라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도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죠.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요, 들판에 모여있는 남자만 5,000명, 몇만 명이었겠죠. 그들을 다 먹였어요. 근데 내일의 음식까지 먹였나요? 아니요. 그날 굶주린 그 사람들의 배를 채울 수 있는 그 음식을 우리 주님께서 공급하셨어요. 일용할 양식이라는 건 오늘 필요한 양식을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오늘 필요한 양식은 우리의 삶에 먹고 사는 일에 필수적인 음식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요, 그 기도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세요. 그것을 기도하도록 말씀하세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며 나에게 공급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경험하며 살도록 만드신 거예요. 사람들이요, 가난하면요, 오늘 내가 먹을 음식이 없잖아요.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그렇게까지 가난해 보신 분은 계신지 모르겠어요. 오늘 먹을 음식이 없잖아요. 사람이요, 먹고 살기 위해서 비겁해져요. 신앙도 버려요. 믿음도 버려요. 교회 떠나요. 주님께서 기도하기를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위해서 늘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메인 기도인 거예요. 혹시나 여러분 빚, debt 있으세요? Debt? 빚 있는 거 성경적으로 옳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신다라고 믿는 사람은 오늘 나에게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하셔야 되고요. 혹시나 빚이 있다면 빚을 다 갚도록 빨리 기도하세요. 하나님 반드시 갚아주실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매어 사는 인생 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난을 위해서 꼭 기도해야 되는데요. 잠언 30장 8절과 9절 말씀 보게 되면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기도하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를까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무 가난하면요, 먹고 살기 위해서 가끔은 사기치기도 하고요, 속이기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게 해서 하나님 나에게 오늘 필요한 양식을 채워주시옵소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필수 기도 제목은 뭡니까? 마음의 자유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마음이 얼마나 매여 있는 사람이 많은지 몰라요. 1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죄에 대한 용서를 구하는 회개 기도일 뿐만 아니라 이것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을 말해요. 우리 살면서 많은 관계가 있잖아요. 가장 힘든 관계가 뭡니까? 인간관계죠. 직장인들에게 직장을 퇴사하거나 직장을 옮기는 그 이유의 첫 번째 이유가 뭡니까?
동료와의 관계라든가 상사와의 관계, 인간관계가 힘들기 때문에 직장을 옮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관계가 힘들다는 건 뭐예요? 미워지는 거예요. 나에게 상처와 아픔을 주는 사람. 싫은 거예요. 보기도 싫은 거예요. 그게 떠나는 거죠. 좋은 직장도 떠날 때가 많아요. 이것이 마음에 한번 상처가 되잖아요. 아픔이 되잖아요. 미워지잖아요. 그러면 이게 족쇄가 돼요. 그 사람을 생각하거나 그 사람과 관련된 어떤 일이 일어나거나 소식을 듣게 되면 마음이 괜히 아픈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짐이 되는 거예요. 이 마음의 짐을 가지고 마음의 병을 가지고 산다는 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거예요. 용서를 통해서 풀라는 거예요. 용서를 통해 풀라는 거예요. 원래 저와 여러분은요, 아름다운 우물이었어요. 아름다운 우물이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뭐 하기 시작해? 그 우리의 아름다운 마음의 우물에다가 쓰레기를 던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쓰레기를 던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쓰레기가 들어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썩죠. 썩어요. 썩어서 도저히 먹을 수 없는 물이 돼요. 내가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으면 내 입으로 나오는 말이라든가 내가 하는 행동이요, 다른 사람을 더 상처 줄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요, 용서한다는 건 뭐예요? 내 마음에 있는 쓰레기를 빼내는 거예요. 쓰레기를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그럼 뭐가 깨끗해질까요? 물이 깨끗해져요. 물이 깨끗해지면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해요. 아름다운 말을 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 번째로 해야 되는 기도는 뭡니까? 마음의 짐에서 자유를 얻고 용서하며 사는 인생 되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는 뭡니까? 네 번째로 영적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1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 기도 하시나요? 많은 사람이 이 기도 하지 않더라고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우리 주변 대부분의 환경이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만들어요. 그리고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얼마나 악하게 행동하는지 몰라요. 근데 이 기도해야죠. 영적인 전쟁을 치르는데 승리하도록 늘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사람들이 시험에 잘 빠지는 게 뭐죠? 악한 자가요, 잘 돼요. 교회 안 다닌 사람이 형통해요. 믿음으로 기도하고 새벽기도 나가고 막 그렇게 울부짖어 기도하는 사람이 안 돼요. 이게 믿는 성도들이 받는 가장 큰 시험 중에 하나예요. 어떻게 저렇게 악하고 사기치고 나쁜 놈은 저렇게 잘 되고 땅땅하게 잘 살고 이렇게 믿음으로 착하고 순진하게 사는 나는 힘들고 저 성도는 힘든가, 이런 시험에 빠질 때가 많거든요. 결국은 하나님이 다 심판하세요. 그래서 우리가요, 기도할 때 이 시험에서 이겨나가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요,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이 세상의 학문이 얼마나 그들을 신앙에서 벗어나게 하는지 몰라요. 자녀들을 시험과 악에서 구해주시도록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첫째는 뭡니까? 거룩한 부담. 거룩한 부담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는 뭡니까?
경제적인 자유, 그 다음에 마음의 자유, 네 번째는 영적인 승리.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마무리는 어떻게 해요? 신앙 고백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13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하나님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를 마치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기도는 이거예요. 마무리가 되게 중요해요. 경기도 마무리가 중요해요. 기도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기도는 어떻게 마무리하라고요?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해야 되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갈 때도요, 내가 마지막 순간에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제가 최근에 한국에 계신 어느 목사님과 한번 통화를 한 적이 있어요. 몰랐어요. 제가 너무 오랫동안 연락을 안 해서 통화를 했는데 나이가 50대 초반이에요. 4년 전에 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개척을 했죠. 정기검진을 맞았는데 이 대장암 암 3기래요. 나이 50대 초반이에요. 4기면, 대장암 4기면 10%만 살아남는데요. 3기도 되게 위험하죠. 그래서 수술하고 지금 항암 치료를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저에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세요. 제가 얼마나 큰 감격을 받았는지, God is good. 하나님은 그래도 선하세요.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젊은 나이잖아요. 50대도 요새는 암이 생기나 봐요. 3기까지. 그래도 하나님은 선하세요. 내가 비록 수술받고 항암 치료받고 고통 중에 있고 몸으로 되게 힘들죠. 힘들더라도 하나님은 선하세요. 하나님은 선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말 한마디가 저에게는 이미 감동이 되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걸 뭘까요? 막 큰 역할 해가지고 하나님께 찬송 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고통 중에, 가난 중에, 어려움 중에, 질병 중에, 인생이 풀리지 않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어요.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선하세요. 하나님은 인자하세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이렇게 고백하는 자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소원들이 얼마나 많아요. 간절한 소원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 소원들을 다 아뢰고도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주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메인 디시와 같이 우리의 삶을 부유하게 만드는 것은 뭡니까? 거룩한 부담, 경제적인 자유, 마음의 자유, 영적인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마무리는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시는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그렇게 찬양하며 주 앞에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반드시 그 사람을 거룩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주기도문은 누구나 다 아는 기도죠. 그 기도를 우리가 좀 풀어서 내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이 돼요. 마음이 자유로워요. 경제적인 삶에도 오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지금 이 시간에 공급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요, 기가 막히게 역사하세요. 기가 막히게 채워져요. 일상의 삶 속에서요, 하나님께서 신비로운 만남을 주세요. 신비로운 만남을 주세요. 그것을 통해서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신비로운 만남을 통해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또 시험과 악에서 구해주시도록. 얼마나 많은 시험이 있어요. 유혹이 많아요. 그때마다 우리 올무에 걸려서 허우적댈 때 많았잖아. 예수 결박 푸셨도다. 모든 결박 푸셨도다. 나의 결박 푸셨도다. 예수 결박 푸셨도다. 모든 결박 푸셨도다. 나의 사랑하는 자녀를 묶고 있는 모든 올무도 푸셨도다. 난 자유해. 나의 자녀들도 자유해. 이렇게 선포하고 나가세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선하십니다. 나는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홀로 영광 받으소서. 이런 믿음의 자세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런 믿음을 가지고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천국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받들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가 섬기는 직장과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곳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 가난하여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하나님께 불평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늘 공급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사람의 관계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예수님께서 모든 결박을 푸신 것을 믿고 자유를 선포하고 자유롭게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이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모든 영광은 주께 있습니다. 고백하며 나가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우리와 함께 단식하며 간구하기를 반드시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참고 기다리는 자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러기에 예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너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간구하라고 가르치시는 성령의 교통하심과 임재하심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